백화검! 떴니? 와! 떴다! 두 번째 백화검! 아, 지렸다. 아, 이거지. 옳게 된 인형술사. 떴니 백화검! 짠! 오늘도 81레벨 김마골은 인형굴을 갑니다. 90렙까지 인형굴에서 살아야 되나? 빨리 렙업을 이제 할까요? 90렙까지만 참고 90렙부터는 왕캐를 해야 되나 싶어. 왕캐 약간 저 디아의 상자런이랑 비슷하게 생각하는데. 그러니까요. 주술사가 왕캐 싫어하면 답도 없는데 근데 왕캐를 안 좋아하네. 저는 사실 지금 1차 목표가 85렙입니다. 되게 소소하지 않나요? 저 극진천 배우고 싶어요. 그냥 그게 다야. 이미 치고 나가는 시점은 한참 늦었습니다. 유튜브 업로드도 그렇고. 남들 막 후왕 잡고 돼지왕 잡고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는 와중에 인형굴에서 이러고 있는 사람이 뭐 부귀영화 누리겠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99 찍기 전에 대마령봉 딱 두 개 정도만 직득으로다가 먹었으면 좋겠다라는 아주 소소한 꿈을 꾸고 있어요. 굉장히 소소하죠? 예. 대마령봉 두 개 직득. 야, 뭐 팔겠다는 것도 아니고 그걸로 부자 되겠다는 것도 아니고 쓰겠다는데 헬파이어 마법 하나랑 직득 직작으로 사용하겠다는데 그거 두 개 좀 괜찮지 않나. 뭐야 템 자랑하러 오신 건가 보다. 그런 것 같은데? 시청자분이신 것 같은데? 아니 채널은 또 어떻게 하셨대? 선생님 거기서 연노랑 드레스 입고 있으면 내구도 달아져요 그거. 아니 이거 비팅 뭐냐고. DR을 하고 있으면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ladder 초반에 나 탈풀세 소소됐어요 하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와, 지나간 검에 연노랑 웨딩 드레스 뭐냐? 개부럽네. 설마 이 사람 그 사람인가요? <laughs> 아니 나 오늘은 안 죽어요 선생님. 아이 참 진짜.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진명삼지창을 왜. 아, 이거 비싸잖아. 아 나 이거 솔직히 말하면 직득하고 싶은데 포기하라길래. 전사는 창고 개방으로 하라고요? 아 쉽지 않은데. 일단은 뭐 진명삼지창 너무 오랜만에 보는 무기긴 한데 이거 또 데미지가 좀 어마어마한 친구거든요. 하나 챙겨 놓겠습니다. 근데 일단 뭐 주시는 거 너무 거절하면 또 예, 문제 생길 수 있으니까 뭐 쓰던 안 쓰던 일단 챙겨 놓을게요. 형님 감사합니다. 8개 직득 직작중이라고요? 대단하시구만. 여기서 도사는 헌팅하고 있네. <laughs> 체력 몇 하고 물어봤더니 가버렸어. 도사 전사 픽업하려다가 실패했죠? 그리고 진짜 진명삼지창 보내주신 거 잘 쓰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백화검은 안 받았는데 진명삼지창은 챙겨 놓을게요. 그렇게 막 엄청 비싸지도 않다고 하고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아, 주술사가 백화검을 들고 첨사냥 하자고요? 나 그런 미친 짓은 하고 싶지 않은데? 내 평소 행실이 도대체 어떻길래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네. 그 중독 첨사냥 같은 경우가 원래 주술사가 사냥하는 방식이긴 하죠. 첨사냥할 때 주변에 중독 싹 뿌려놓고 오고, 아니면 말씀하신 것처럼 1층부터 뭐 다 돌아가지고 중독 뿌려놓고 다시 돌아와서 가볍게 다 그냥 처리하고 막 그렇게 하는 게 방식 중에 하나인데 일단은 여기서는 안 돼요. 바람의 나라 노생면역이면 전직을 못 하잖아요, 형님. 내 경험치. <laughs> 나 오늘은 안 죽어. <laughs> 여민 백화검 못 만들었습니다. 인벤에 지금 백화검 들려있잖아요. 보스를 많이 못 만났고 보스를 잡았는데 백화검이 다 드랍이 된 친구들이 아니어서 백화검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못 만들었어요. 기회만 된다면은 여민 백화검 직득으로 좀 만들어가지고 가지고 있고 싶은데 쉽지가 않네요. 헬파를 좀 늦게 배우라고? 하지만 99렙 찍고 헬파 못 배운 술사는 술사 느낌이 아닌걸. 마법도 태양의 기원에 헬파이어조차 없으면은 하, 이거는 좀, 네. 그렇긴 해. 근데 헬파 배워봤자 한 방에 잡을 수 있는 법이 없죠. 그리고 또 미우나 고우나 헬은 헬이라고 단일 몬스터 잡을 때 무조건 있는 게 좋지 않나? 쿨마다 날려주는 게. 제가 어디서 주워 듣기로는 헬파이어는 용무기가 나오고 나서부터 좋아진다던데, 용랑체 육봉인가? 그 정도는 껴줘야 된다던데 그게 헬파 쿨 감소시켜준다면서요. 그래서 저 빨리 85렙 찍고 싶어요. 지금도 첨사냥 나름 빠른데 극진첨 배우면 얼마나 빠를까? 사람들 말로는 별 차이 안 난다고 하지만 난 체감 될 것 같은데. 사실 저 지금 렙업만 했는데도 사냥 속도 엄청 빨라진 걸 체감을 하거든요. 너무 심하게. 바뀐 거라고 백현모 들고 렙업한 거 말고 없는데. 마법은 그대로고 58렙 때랑 62렙 때 그리고 62부터 81 차이 체감 오져서. 다크 원더러야! 출근 안 하셨답니다. 바쁘시답니다. 오늘도 없다. 아니 이거 이제 보스 만나기도 힘들어졌는데 그냥 바로바로 와주지. 뭐 안내 그려. 이동하기 전에 아쉬우니까 친구창 살짝 열어보자. 그리고 3명의 친구에게 같이 플레이하기 한 다음에 인형굴에 인형술사가 있기를 바래보자. 뭐야! 아이, 쫓겨났어요! 아니 인원수 초과되면 이제 안 들어가지네? 근데 인형굴이 나가지진 않았네. 그럼 이걸로 계속 채널 변경하는 거예요 그냥? 다른 채널, 지금 몇 채널이 떨어지는지도 모르지만 같이 플레이를 못하지만 랜덤으로 그냥 채널 이동하는 거예요 이걸로?
그거 안 돼. 막혔어. 월요일날 패치됐대요. 이제 모든 캐릭터가 부캐로 접속해서 채널 이동하면은 다 주막으로 가게 해줘. 98%인데 이거는 된다고요? 월드 재입장은 된다 그랬나? 월드 재접속하면 같은 채널로 들어가세요 이제? 나는 채널 이동 막혔다길래 보스가 그래도 늦은 시간에 접속하면 한두 마리 정도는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나의 행복회로였나봐. 왜 나랑 같이 잡으면서 막타를 치고 스틸하려고 하지? 막 호박, 저거 내 호박. 아이 나무 씨, 내 호박! 춤추네? 굉장히 기분이가 좋으시네요 이 새벽에. 주술사한테 호박 한 개 흘리고 갔네 내가. 기부했다 생각해야겠다. 근데 못 본 내 잘못이지 뭐. 잠오나봐. 렙업하고 쉬어야겠다. 호박 한 개를 흘리는 치명적인 실수를 하다니. 아, 내 호박. 렙업 82레벨. 3레벨 남았다. 극진첨까지. 극진첨 배우고 가는 게 낫지 않아요? 극진첨은 배우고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원각을 하든 깨꿀을 가든 그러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깨꿀 한번 들려봐야겠다. 아, 이거 방법이 없나? 잡아야 돼 무조건? 자동으로 끌려갔다가 나오면은 저 아래로 나올라나? 아우 귀찮아. 옆으로 들어갔는데도 이렇게 되는데요. 누가 잡다가 말았네 흔적이. 아우 아우 귀찮아. 아우 진짜 안해. 렙업도 했겠다. 기분 좋게. 어 뭐야 이럴 때도 존멋. 이럴 때도 오신다. 저거 한 번만 휘둘러주세요 하고 싶다. 세작 BGM이 듣고 싶었어요. 죽었다. 까! BGM만 신나는 거지. BGM만 즐겨야겠다. <laughs> 아이 뭐 귀신 돌아다니면 되잖아. 어? 노래가 뭐 이상해지는 거 아니니까. 이거 마비노기는 죽으면 BGM 이상해지거든요. 하지만 바람은 계속 즐길 수 있어. 완곡 하자고 완곡. 아우 나 진짜 BGM 졸라 신난다. 이거지. 와! 밀정도목 있어! 야 오랜만이다. 내가 비록 귀신이지만 <laughs> 아유 아쉬워라. 100만 전 준다고요? 이 친구는 과연 100만 전의 주인공일까요? 저거 잡고 방종할까? 간다! 김마골의 여정! 나 김마골 세작 3굴까지 생존해서 가본 적이 있는 사람. 마비와 함께라면 두려울 게 없다. 아, 나는 진짜 개인적으로 세작 BGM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신나지 않아요, 세작 BGM? 여기는 사냥해도 덜 지루해, 진짜.
살려주세요. 주술사는 신이야. 뚫을 수 있어. 해낼 수 있어. 춤 한번 춰줘. 이미 100만 전 오더 됐어. 나 지금 166만 전인 거지. 그 누가 저한테 못 뚫는다고 하셨죠? 뚫고 와버렸는데요. 왔는데 문제는 몹이 너무 많아. 같은 대머리라니! 같은 대머리라서 보내주는 거라니 이게 무슨 소리예요? 나 손 아파. 오랜만에 풀가동하는 것 같아. 19까지 와서 죽을 뻔했네. 마비 한 턴만 더 걸자. 떴냐! 뜨겠냐고! <laughs> 아니 100만 전의 꿈을 한번 꿔볼 수는 있는 거 아니야? 아, 솔직히 황금 호박이라도 떴으면은 인벤토리에 빛나는 간지라도 있지. 아무것도 없네. 아, 절망이나 쓸걸. 절망 생각을 못했네. 나 바본가 봐. 에헤이. 세작 보스를 그래도 되게 오랜만에 봐서 기분이 좋았다. 오늘도 어김없이 시작된 인형굴 사냥. 전사 육성은 아직 그냥 계속 고려만 하고 있는 중이죠. 전사 육성을 위해서 많은 아이템을 먹고 있지만 당장에는 플레이를 하지 못할 것 같아요. 주술사가 레벨이 좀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부캐를 만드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은 하고 있는 게, 왜냐면 나 저주 개잘 돌려. 미친 뭐야, 고수야? 나 조금 나한테 반해버릴지. 좋은 패치인데요? 어우, 그냥 시원하네, 마법 걸리는 게. 아, 이러면 중독 뿌릴만 나는데? 이 정도로만 해줘도. 손이 좀 많이 바쁘고 아파서 그렇지 컨디션 좋을 때는 중독 뿌리면서 사냥 속도 올려도 나쁘지 않을지도? 맞아, 예전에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 쌍첨 사냥이라고 해가지고 극진첨이랑 극진 아래첨이랑 같이 쓰는 그 기술도 있었던 것 같기도 하다. 들어보니까 생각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맞았던 것 같은데? 하위 단계 마법이랑 상위 단계 마법이랑 같이 쓰던 것 같은데. 첨첨 사냥이라고 해가지고. 아니, 이거 렉이 없어져서 그래요, 형님. 제가 좋아진 게 아니라 저는 그대로인데 렉이 없어져서. <clears throat> 58렙 김마골을 기억하지 마십시오. 그 친구는 나약했습니다. 저는 82레벨 김마골로 다시 태어남. 다르다 이 말이에요. 원래 저주 돌리는 거 똑같았어요, 지금이랑. 근데 1회 사용 마법 제한이 있어서 안 걸렸던 거래요. 돌리는 거 이렇게 다 돌릴 수 있죠. 저 아직 안 죽었습니다. 옛날에 도사 출신이라니까? 도사 출신이 바람의 나라에서는 명함 같은 거야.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 도사 출신입니다 하면은 아, 혼마 좀 돌려보셨냐고, 아니 좀 손 좀 이거 좀 치셨냐고 이렇게 딱 얘기 바로 나오거든. 바람의 나라에서 도사했다 그러면은.
아, 저 극진천 배우면 진짜 사냥 잘할 것 같은데.
도사 호박 논쟁을 아시나요?
도사 호박 논쟁이 뭐예요? 논쟁이 있어? 지인이 주술사여가지고 그 얘긴 들었는데 흉가 도적이랑 주술사랑 싸우고 있다. 커뮤니티 가면은. 그래서 왜 싸우냐니까 주술사가 마비랑 중독이랑 그런 거 안 걸어줘서 싸운대. 미친. 싸울 게 아니지 않냐 했더니 뭐 그렇대. 오늘도 주술사 입장에서 도혐이 차오른다 이러면서 막 <laughs> 얘기하던데. 아, 도사가 템을 먹냐 격수가 먹냐? 격수 근처에 있으면 격수가 먹어가지고 나중에 분배하는 것도 괜찮지 않나? 근데 그거 방법이 되게 여러 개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재분배 안 해주는 사람들도 있고 막 이래가지고 그냥 애초에 도사가 다 먹게 두는 사람이 있고, 격수 근처에 떨어지면은 격수가 죽고 도사 근처에 떨어지면 도사가 죽고요. 다 나중에 몰아주기도 하고 뭐 그랬던 것 같은데, 그거는 뭐 편할 대로 하는 거 아닌가? 파티 한 사람들끼리 알아서 협의해가지고. 무기요? 아니 형님 괜찮아요. 저 무기 안 주셔도 돼요. 마음만 감사히 받겠습니다. 형님의 따뜻한 마음 고맙습니다. 괴력 선창 아니면 가지고 오지 마십시오. <laughs> 없는 아이템 달라는 거는 안 받겠다는 뜻이지. 근데 진마 수리도 안 되는데 투자 가치가 있긴 합니까? 첨사냥 좋아하는 사람은 진마 반지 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궁금해서 진마 반지 너무 비싸길래 저 돈을 회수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안 될 것 같더라고요. 반지를 샀는데 다음번 반지를 못 사면은 되게 뭔가 반지 푸어 같은 느낌이라서 느낌이. 인형굴 지방령인 게 주술사의 삶이 원래 이래요. 그냥 사실상 잡담 방송입니다. 이거 극진 첨 배우기 전에는 85렙 찍어야 되는데 방종하고 제가 85렙을 좀 찍어올까요? 바람을 방송할 때만 키고 하니까 경험치가 항상 제자리 걸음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지금 레벨이 금방금방 안 올라요. 다른 지역 가고 싶어도 극진첨 배우고 움직이고 싶은데. 술사님 계시나? 인형 술사님 계시겠냐고. 죽었다. <laughs> 마나가 없다는 사실을 몰랐네. 언제쯤 경쟁이 없어져서 칼을 만들 수 있을까? 저 칼이 전혀 쓸모가 없어질 때쯤일까? 북방 나오면 원각도 경쟁률 좀 줄어들까요? 아니면은 깨꿀 오굴에 있는 그 생보스? 아니 근데 색보스는 100만 전 져가지고 여전히 경쟁 빡셀라나? 대마령봉을 북방에서 판다던데 북방 열리면 10만 전인가에. 대마령봉 한 개는 사더라도 무조건 한 개는 먹고 싶다. 지금.
3차까지 버티면 독버 씹어 먹습니다. 화이팅!
3차 언제 나오냐고. 나중에는 하질 몰라도 지금은 딱히 생각 없어요. 그 나중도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도사랑 첨사냥을 그룹 사냥할 순 없잖아. 근데 거의 대부분의 술사들이 지금 저처럼 렙업 할 텐데요. 많게 하는 거 아니면 인형굴 솔플로 90렙까지 찍고 이렇게 한다고 하던데. 일반적으로 렙업하고 있는데? 이게 진짜 맘 같아서는 졸라 잡고 싶은데 경쟁이 너무 빡세.
일단 뭘 하더라도 85렙에서 90은 찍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채널이 많으면 도적도 많아서 <laughs> 맞죠? 19까지 뚫기가 나는 길을 뚫으면서 가야 되는데 투비 도적은 그냥 넘기니까 그 차이가 엄청 크죠? 소서리스가 텔포로 넘어가는 느낌이랄까? 생명비 2마리나 보셨어요? 아니 뭐 보스 꽝이고 보스를 봐야지 설레는데 보스를 보지도 못하니까. 왜 뭘 보고 싶으셔서요? 인형굴 지겨워? 이겨내. 주술사의 삶이 원래 그런 거야. 그래서 대마령봉을 85렙 이후에 구해보려고 합니다. 캡꿀 극진첨 배우면 좀 그나마 좀 더 빠를 테니까 아주 아주 차이가 나진 않겠지만 원숭이굴도 극진첨부터 좀 배우고 움직이려고요. 나름의 계획이 있죠. 계획대로 안 돌아가서 그렇지. 하루에 1업 한다고 하면 이번 주나 다음 주면은 85 찍어서 다음 주는 좀 돌아다니지 않을까 조금씩. 염화 만들려고 지금 이러고 있는 것도 있어요. 만들고 싶어서. 근데 영술사 보기가 참 힘드네요. 지금 사냥하는 속도가 마비가 풀리기 전에 처음으로 인형을 죽일 수 있어서 4첨 할 때 마비 4개 해도 상관은 없는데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이상적으로 좋긴 하죠. 대충 시간 예측해가지고 마비 풀릴 것 같은 애들한테 미리미리 걸어둘 수 있으니까. 아니면은 풀릴 것 같은 아니면 시간이 좀 돼가는 애들은 탄력으로 주고 풀어도 되니까. 랩업 했네? 언제 했지? 아, 84렙 개굿! 감사 감사. 2레벨만 더 올리면은 제가 드디어 바라는 극진첨을 배울 수 있는데 지금 오늘 2레벨 못 올리고요. 보스 한 마리 보고 방종하고 싶은데 보스가 힘들겠죠? 대마령봉을 위한 여정을 하기 위해서는 그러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그 생명비가 그나마 대마령봉이 잘 나온다고 하니까. 원각은 확률이 너무 낮다고 하네요. 근데 애초에 생명비랑 원각이랑 보는 빈도수로 따지면은 당연히 생명비가 훨씬 많은데. 아니 원각이 많은데 말 잘못했습니다. 그쵸. 인형술사 딱 보고 백화검 한 자루 딱 먹으면은 오늘 썸네일에 박았던 것처럼 백화검 두 자루 <laughs> 쌍수 백화검 어떤데? 딱 한 바퀴만 더 돌아봅시다. 떴니? 술사햄 있겠냐고. 극진첨 85대 배웁니다. 근데 제가 레벨이 지금 85가 안 돼요. 저 대마령봉 안 사고 직득하고 싶은 꿈을 꿔가지고 보스를 여러 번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여러 가지 전수를 받았지만 아직까지 대마령봉은 못 봤습니다. <gasps> 인형 4마리를 잡았는데 진호박에 호박 하나 뭐야. 기가 막히구만. 또 나와! 와, 진호박 개맛있어. 호박 사냥꾼 김마골.
저는 사냥을 즐기는 걸까요? 폐지를 즐기는 걸까요? 사실 후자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왕캐를 하면은 왕캐 보상이 왕이 수고했네 하면서 뭐 금괴덩이를 주는데 금괴덩이가 막 천전에서 뭐 백만전까지 등장할 수 있습니다 했으면 아마 제가 왕캐를 졸라 미친 듯하게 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아니면 뭔가 특별한 보상 같은 게 있었다면은 왕캐를 아마 좋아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왕캐 빠른 레벨업엔 도움이 되지만 뭔가 폐지 게임의 감성적인 부분을 채워주지 못하는 게 분명히 존재해서 그래서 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오! 오! 위더러님! 위더러님! 백화검 들고 오셨습니까, 형님? 오랜만에 인사 반갑습니다, 형님. 반갑습니다, 형님. 떴니! 아우! 쉽지 않네. 백화검 하나 어떻게 먹은 거지, 진짜? 졸라 안 나와. 말도 안 돼, 그냥. 중독 극진사냥이야? 손 아프게 굳이 저러신, 처음으로 잡으면 되는 거 아닌가? 어? 왜 잡다가 나갔어? 아니, 한방피인데? 와, 매크로야? 아니, 이거를 이러면 나는 맛있게 먹어버릴 수밖에 없지? 잘 먹겠습니다인데? 아니, 중독을 저렇게 <laughs> 열심히 돌리다가 나간다고? 쌀먹? 저는 그렇게 신경 안 써요. 제가 애초에 안 하니까. 하지만 쌀먹은 신경 안 쓰는 자동 사냥 곧 개 극혐합니다. 제가 디 때문에 망가지는 게임들 너무 많이 봤거든요. 같은 취급하지 말아주십시오. 단지 지나가는 길에 맛있게 양념돼 있는 걸 먹었을 뿐이에요. 근데 도망간다. 사람이 있는 거 인지한 걸까? 아니면 그냥 튕기신 건데 내가 오해한 걸까? 우와, 원더러님! 제발 백화검 있다고 말씀해주세요. 이번엔 들고 왔다고 말씀해주세요. 형님, 하나 먹을 때 된 것 같습니다. 형님. 캐드라 원더러님 해주세요. 100, 100, 100, 백화검 100, 100, 100, 100, 100, 백화검 떴니! 없어, 씨. 개같은. 아, 쉽지 않구만. 언제 세개 모아 이거? 아니, 이거 저주받은 검이야. 차라리 첫 검을 먹지 못했으면은 포기하고 다른 데라도 가지. 이거 여기 묶였어. 이거 물렸어. 괜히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그 희망 고문 당하는 중이라고 이거. 근데 이것도 뭐 한 90렙까지 객기 부리다가 현실에 타협할 시점이 오지 않을까. 수많은 주술사 선배님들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마골님 90까지는 그래도 첨사냥 할만한데 90부터는 제발 <laughs> 제발 완쾌하세요. 근데 주술사 인생이 거의 90부터 3차까지 완쾌 아닙니까?
갬성의 무기, 갬성의 방어구가 좀 많았죠. 근데 타라는 성능pick 아닌가? 타라 체력 올라가고 마력 올라가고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정방도 성능pick인 걸로 알고 있고 방패가 그만한 방패가 없어서. 이가 닌자의 검이 좀 애매한 듯. 이가는 성능은 좋긴 한데 내구도가 젬병이었던 걸로 기억해가지고 데미지가 되게 좋고 멋있고 다 좋은데 내구도 쓰레기였던 걸로 기억해가지고. 이가 내구도 엄청나다고요? 10만밖에 안 되지 않아요? 더 높았나? 수리 안 되는 10만이면 엄청 낮은 편 아닌가? 그런가? 생각하시는 게 좀 다르군요. 사실 저는 그거를 직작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못 만들어 봤거든요. 이가 닌자의 검. 맨날 사서 써보고. 하지만 존내 어렵겠죠? 경쟁 개심하겠지? 일본 저거 할 줄 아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언제 일본 추가될지도 모르. 타라옷 이런 거 만들어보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언제 거기까지 또 게임하고 있고 언제 또 파밍하고 있고 사실 죽을 것 같긴 해요. RPG 4개 하는 삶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레벨업! 84레벨이 돼버리면서 드디어 극짐 1000까지 1렙 남았어요. 이렇게 차근차근 성장하는 거지. 남들 마력 몇이네 헬파이어 키우기 on 해가지고 우리 헬파이어 무럭무럭 자라렴 하면서 경험치 먹여가지고 마력 해가지고 뭐 유령이 한 방이냐 뭐니 할 때 나는 84레벨을 찍고 있다. 이게 맞나? 아이 뭐야! 우리 원더러 형 출근했냐고! 지금 미션 걸렸거든요? 무슨 미션? 다크 원더러 두 마리 잡기 미션 걸렸는데 귀신같이 다크 원더러 형이 또 출근해주면서 아 미션 챙겨주려고 바로 출근해줘버리기. 퀘스트 감사합니다. 금강산 갈래님. 다크 원더러 두 마리 잡으면 10,000원 미션인데 바로 그냥 한 마리 떠버렸어. 백화검! 떴니? 와! 떴다! 두 번째 백화검! 두 번째 백화검! 야, 좋다. 아, 두 번째 백화검. 하나만 더 먹으면, 하나만 더 먹으면. 직장으로. 아, 지렸다. 아, 이거지. 옳게 된 인형술사. 백화검이 얼마냐고요? 가격은 저도 잘 모른다. 10몇만 전 하는 것 같던데 팔려고 먹는 게 아니라서. 만들고 싶은 아이템이 있어요. 저걸 3개를 가져다 주면 여민 백화검인가? 그걸 업그레이드템으로 좀 만들어줍니다. 그걸 직작으로 만들고 싶어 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두 번째 백화검이 찾아와 주면서 기회가 좀 가까워졌네요. 금전적으로 뭔가 부유해지고 싶어서 노리는 게 아니에요, 형님들. 그냥 제가 만들고 싶어요. 그리고 제 전사한테 줄 겁니다. 안 팔 거예요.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바람의 나라 하는데 저걸 만들어 봤다의 의의를 두고 싶어서. 국방 추가되고 나중에 인푼죽선이랑 천풍선 같은 것도 좀 만들어 보고 싶다. 뭐 그런 거죠. 약간 낭만의 영역에 있는, 약간 제 기준에서 낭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준이 아니라 사람마다 그게 다 다르니까요. 추억이라는 게 좀 다르니까 조금씩.
이거 아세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잡담하면서 사냥하다 14% 올랐고 3시 30분이에요. 4시에 POE2 서버 오픈인데 빨리 도망가야 돼요. 이제 POE 악기들이 일어나가지고 뭐야 마골님 오픈 런 하는 거였냐고. 4시에 서버 열리는데 찍먹만 하죠. 닉네임만 만들죠. 캐릭터 어셈만 좀 보죠. 이럴 거라서 도망가야 돼. 업은 안 되고 다크 원더를 하나만 더 보고 갑시다. 이거 원더러 출근을 안 하는데요? 이거 로딩이요? 아, 이거 보스런 졸라 귀찮아요. 이 로딩 뜨는 거. 근데 이렇게 안 하면 보스 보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도적이 아니고서는 너무 힘들어서 다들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채널 reroll. 근데 진짜 슬슬 하나 볼 때 된 것 같은데 너무 안 뜨긴 하네. 인형술사님 출근해주세요. 안돼, 이거 죽을 수도 있겠다. 시체 넘어갈 수도 있겠는데. 나 보호무장 풀렸는데 방금. 귀신 됐으면은 그냥 오늘 여기까지 해야겠다. 미션 실패로. 오, 800피 남았네요. 살았어, 살았어. 사람이 있어. 아니, 도적님이 되게 감사합니다 하면서 인사해버리는데 어떻게 조금 감동인데. 최근에 경험했던 도적들은 다 와! 만났어요! 미션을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왔군요. 야, 이게 막차가 타지네. 인형술사 2명 만나기 10,000원 미션 있었는데요. 시원하게 성공해버렸죠? 그리고 이것도 백화검이 나와버린다면, 그렇다면 떴니 백화검! 아이 짜짜! 뜨게 떴네 철도가! 뭐가 떠긴 떴대요. 광은 아니네. 아니, 보스가 철도 주는 게 말이 되냐? 하지만 미션 성공해서 10,000원 벌었죠? 호주머니가 빵빵해졌죠? 개이득이죠? 보스 만나기까지 경험치도 많이 쌓아서 25%나 올렸죠? 다음 방송 때 75%만 올리면 극진첨이죠? 개이득이죠? 아무튼 이득이죠? 흰호박 다 판다. 호박 다 판다. 81만 전 오너 김마골 백세주까지 한 잔 야무지게 팔아버리고. 아, 좋습니다. 다시 구하면 되죠. 아, 이 미션 성공! 다크윈더러 2마리 잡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금강산 갈래님 10,000원 미션 고맙습니다, 형님. 예. 오늘 바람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이제 긴 시간 동안 바람의 나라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극진첨까지 1렙 남았습니다. 그리고 81만 전, 약간 좀 돈 모일 때마다 뿌듯해요. 돈 잘 모이는 거 봐라, 인형굴에서. 극진첨 배우면은 자리를 잠깐 옮겨서 원숭이굴을 가든지 백화검 하나 구할 때까지 인형술사를 조금 더 털어보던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백화검 하나 더 먹었거든요. 드디어 두 자루가 되었어요. 세 자루 되면 이제 3백화검으로 직작 여민백화검인가? 만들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즐겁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바마바.